새롭게 시작하는 신혼생활 설렘과 기대만큼 준비해야 할 것도 많은데요. 특히 이사 후 신혼집을 채워줄 가구를 제대로 갖춰야 불편함 없이 편안하고 안락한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신혼부부를 위해 집에 있으면 편리하고 실용적인 가구들을 추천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시스템행거. 신혼부부 생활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마주하는 문제는 바로 수납이에요. 특히 드레스룸이나 작은 방이 따로 없는 경우 효율적인 수납 방법이 필요한데 이럴 때 시스템 행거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벽이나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어 옷부터 가방, 모자까지 한 번에 정리할 수 있고 다양한 조합이 가능해 집 구조에 맞춰 유연한 설치가 가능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이사를 자주 한다면 해체한 뒤 다시 설치할 수도 있어 비용 부담을 줄여주기도 하고요. 붙박이장이나 수납해야 할 공간에 비해 옷이 많거나 드레스룸 공간이 작다면 시스템 행거를 추천드립니다. 컴퓨터 책상. 최근 재택근무나 프리랜서로 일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신혼집에 없으면 안 되는 가구 중 하나가 되었죠. 공간에 여유가 없다면 식탁과 책상을 겸해 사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공간 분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일에 집중하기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주로 일에 많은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라면 심플한 화이트 책상을 선택해 공간을 넓고 깔끔하게 활용하는 것이 좋고, 일과 취미생활을 함께 즐기고 싶다면 멀티 기능을 갖춘 책상을 활용해 홈 오피스와 홈 피씨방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엘이디 조명까지 더하면 인테리어 포인트가 될 수 있어 이 공간에 좀 더 신경 쓰고 싶다면 추천드립니다. 철제 선반. 주방, 거실, 베란다 등 어느 공간에서나 활용 가능한 철제 선반은 신혼집 가구 리스트에 빠질 수 없는데요. 다양한 물건들을 수납하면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챙길 수 있어 가성비 좋은 가구입니다. 튼튼한 프레임으로 무거운 짐도 수납할 수 있고 공간에 맞게 다양한 사이즈로 설치할 수 있어 수납 공간을 넓히는 데 가장 효과적인 가구예요. 조립도 간편하다 보니 셀프로 설치할 수 있고 짐들의 크기가 제각각이더라도 선반 이동으로 빈 공간 없이 꽉 찬 수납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규격된 선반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신혼부부에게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오픈형 책장. 요즘 전자책들을 많이 사용하면서 책장의 수요가 점점 줄어들고 있지만 여전히 책장은 있으면 활용도가 높은 가구예요. 꼭 책을 수납하지 않더라도 내가 가진 다양한 소품들을 진열하는 진열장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 책장을 선택하면 인테리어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어 인테리어 연출할 때 큰 도움이 돼요. 좌식 소파. 바닥에 앉는 생활이 익숙한 우리나라 라이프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좌식 소파는 공간을 한층 더 아늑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생활 공간이 좁은 신혼집의 경우 부피가 큰 가구보다 좌식 소파처럼 공간을 덜 차지하는 가구가 훨씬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모듈형 좌식 소파를 활용하면 한 공간에서 앉아있다 누웠다, 때로는 기대는 등 다양한 자세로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답니다. 이렇게 신혼집에 필요한 가구들을 알아봤는데요. 같이 첫 시작하는 공간인 만큼 새로운 추억들을 많이 쌓아가는 공간이 신혼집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구 리스트를 참고해 실용적이면서 감각적인 신혼집을 완성해보시는 건 어떨까요?